안녕하세요, 카리포트 임재범입니다. 오늘은 어, 제네시스 지세븐티 이 점 영 터보 HTRAC 풀옵션 모델입니다. 제로백 사 점 칠 초로 자랑하는 어, 지세븐티의 삼 점 삼 터보 모델의 펀치력은 다들 접했을 겁니다. 오늘은 지세븐티의 이 점 영 터보 HTRAC 모델 제로백 수치가 참 기대되는 부분이죠. 지금부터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 공차 중량이 일 점 칠 톤에도 못 미치는 예, 무게인데, 아, 삼십육 토크에 이백오십오 마력의 힘을 발휘합니다. 이 차의 가속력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스포츠 모드로 변경을 했고요. 어, 자세 제어 장치를 해제합니다. 네, 해제되었고요. 이제 launch control을 작동을 하고 출발하겠습니다. Launch control ready 출발! 와, 오, 와, 통과! 오, 기대 이상으로 잘 달려줍니다. 뭐 시속 백 킬로미터를 순간 금방 쑥 통과를 하긴 했는데, 아, 사 점 칠 초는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고, 아, 십 초도 아닙니다. 지세븐티 이 점 영 터보 H트랙의 아, 제로백 육 초 사이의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아, 생각했던 것보다 잘 달려주네요. 부드럽게 가는 팔 단 변속기의 움직임으로 차체를, 아, 부드럽고 강력하게 차체를, 아, 몰아붙였습니다. 지세븐티 이 점 영 터보 H트랙이었습니다.